우리 현장 응원단 여러분들의 투표 결과 확인합니다. 자, 팬텀싱어 올스타전 일 차전의 마지막 무대 바로 레떼아모르였습니다. 투표 결과 확인합니다.
나는 확실히 이번 거 아홉 개가 나올 거라 본다.
아주 신나게 원디렉션의 노래를 레떼아모르만의 색깔로 재해석을 해봤는데요. 자, 별이 몇 개가 쏟아졌을까요? 보여주세요.
하나.
자, 하나, 둘, 셋, 갑니다.
가자. 넷.
넷, 쭉쭉 갑니다. 전체 기립했었어요.
가자 가자 가자.
왔어 왔어.
자, 칠.
왔어.
자, 두 개 남았습니다.
여덟. 여덟. 왔어 왔어.
자, 두 개 남았습니다.
못 보겠어.
자, 레떼아모르.
아, 이러지 마. 아, 이거 떨리네. 가야지.
자, 여기서 그치나? 아, 여덟. 자, 하나 더 가나요?
됐다 됐다.
올스타.
올스타.
자, 과연
올스타.
레떼아모르 오늘의 마지막 무대.
아. 아. 아, 고생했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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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했어. 고생했어. 고생했어.
자, 아주 멋진,
야, 왠지 나 우리가 쫓겨날 거 싶냐?
아, 예.
야, 잘했어 잘했어.
고생 많았어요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무대로, 자, 아주 멋진 무대로 새로운 도전을 또 시도했는데요. 아주 예, 좋은 결과가 나왔습니다. 자, 자리로 모시겠습니다.
라비. 라비, 라비. 좋아, 좋아.